오늘은 님이 가신 지 1년이 되는 날입니다. 님의 죽음을 잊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던 저희들은 어느덧 시간의 흐름 속에 한 점을 잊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오늘입니다. 지금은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있을 님에게 죄송하다는 말씀밖에는 할 수가 없는 저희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편지를 쓰고 있는 저희들이 너무나 죄송합니다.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영원히 기억하고 영원히 분노하고 영원히 추모하고 영원히 가슴속에 담아두겠습니다.
노동자도 사람이다. 차별을 철폐하라.
서울의 낮 기온이 35도 폭염 속에 창문도 에어컨도 없는 계단 아래 한평 남짓한 곳이 고인이 매일 새벽에 출근해 잠시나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사실이 있었는데도 죽음에 이르게 한 환경을 방치해두고도 고인이 지병으로 사망했다는 언급을 하는 학교 측의 비인간적인 처사가 참으로 참으로 개탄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학내 구성원들에 대한 배려와 함께라는 마음보다 공간 부족이라는 원인이라고 하며 각자 도생 문화, 기득권 의식 등 이것이 과연 올바른 사회로 나아가는 길입니까?
정부가 만든 2019년 중대재해 조치 현황이라는 자료를 살펴봤습니다. 거기에 사망하신 노동자의 죽음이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재해 발생일 2019년 8월 9일, 보고일 8월 16일, 원청 서울대학교, 사망 1명, 발생 형태 기타, 검찰 송치 의견 조사 생략, 비고 개인 지병, 폭우, 폭염, 해통으로 인한 열악한 노동환경, 그리고 날씨를 탓하지 않아도 너무나도 어처구니없던 한 노동자의 일과에 대한 내용이 담겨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것은 지극히 단순합니다. 사람답게 생활하고 살아갈 수 있는 평균 임금을 지급하고 법인 직원들이 받고 있는 복지를 같은 금액이 아닌 같은 비율로 지급하라는 것입니다. 돈을 같이 달라는 것도 아니고 저희들의 기본급에 같은 비율로 지급을 해달라는 요구입니다. 법인 직원들과 똑같은 임금과 복지 혜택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같은 비율의 복지 혜택을 달라는 것이 그렇게 어렵겠습니까?
저에게 서울대학교는 가지고 있는 명성만큼이나 인격이 훌륭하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할 것입니다. 대학의 발전을 위한다면서 사람들을 부를 때는 서울대학교의 구성원이요, 처우를 개선해달라고 요구할 때는 그들이 소속된 기관장에게 말하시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 30년 동안 넘게, 30년이 넘게 한결같이 서울대학교 구성원들의 복지를 위해서 일해왔던 생협과 생협 노동자들에게 코로나19로 위기에 처해 대학의 예산 지원을 요청하자 우리는 각자 별개 기관이고 남남이기 때문에 예산 지원을 할 수 없다고 서울대학교는 얘기했습니다.
고인을 포함한 노동자들은 기본적인 휴게 환경을 보장하라고 계속 요구해왔습니다.
폭염이 기승을 부리던 작년 여름, 열악한 노동 환경 속에서 청소노동자 선생님이 돌아가셨고.
노동자 학생 연대하여 비정규직 철폐하자!